십지가 곧 초지며 초지가 곧 팔지요 구지가 칠지고 칠지가 곧 팔지며 이지가 곧 삼지고 사지가 곧 오지이며 삼지가 곧 육지여서 고요하면 자체, 자체가 없느니라. 모든 법은 항상 고요하며 수행자에게도 법이, 법이 없으니 유무의 법이 평등하면 그때인 성과를 얻으리라. 모든 법에는 재상이 없거니 어찌하여 없는 법에서 능히 평등을 짓고 고요하여 분별이 없겠는가. 만약 모든 마음에 마음과 안팎에 움직이는 법을 보지 않으면 그, 그때 모든 법을 멸하고서 평등한 마음을 보리라. 어리석은 이 끝없는 유전, 끝없이 유전하면서 법을 취함이 품, 품해하는 것 같고 범부를 속이며 유전함은 쐐기로서 쐐기를 빼는 것 같아서 저인과 관찰에 의하여 의와 함께 경계를 취하며 식의 종자에 의하여 능히 마음의 인을 짓느니라. 닦아 얻음과 주지함과 종이 몸을 따라 얻음과 꿈 가운데 얻은 바인 신통 네 가지가 있다네. 꿈을, 꿈에 얻은 바 신통과 여러 부처님의 인에서 종리의 몸을 취하여 얻은 저 신통의 진실한 신통이 아니다. 훈습한 종자로서 마, 종자가 마음을 훈습하여 법이 생겨서 구한 것과 같으나 어리석은 사람은 알지 못하기에 그를 위하여 모든 법이 생긴다고 말한다. 바깥 물건을 분별하여 모든 법상을 성취하기에 그땐 마음이 민몰하여 자기 미혹을 보지 못한다. 무슨 까닭으로 생을 말하며 무슨 까닭으로 무견을 말하며 볼 수 없는 데서 보는 것인지 원컨대 저희를 위해 말씀해 주십시오. 어떠한 사람을 위하여 어떠한 법이 있다고 말하며 어떠한 사람을 위해서는 어떠한 법이 없다고 말씀하십니까? 마음은 마음 자체는 스스로 청정하건만 의가 일어나서 함께 혼택했으니 의와 일체 식이 능히 훈습하는 종자를 지었느니라. 아리아가 몸을 내었고 의가 나와서 모든 법을 보하며 의식은 경계를 취하고 미혹의 경계는 탐하여 취한다. 자심에서 보는 바 법인 외, 법인 외법은 외법 없으니 이와 같이 미혹을 관찰하고 항상 진여를 생각하리. 선을 닦는 자와 경계와 업의, 업과 부처님의 위대한 일인 이 세 가지에 사이할 수 있고 지혜 있는 자의 경계라니. 과거, 현재, 미래와 열반과 허공을 나는 세제에 의해 말함이나 진체, 진제는 명자가 없느니라. 이승과 외도들은 사견에 집착하여 마음속에 미모를 하면서 바깥 법을 분별하니.
이 순간 외도들은 사견에 집착하여 마음속 미문하면서 각각 법을 분별하니 영각과 불, 영각과 불과 보살과 나하는 부처님을 보는데 보리의 꿈, 굳은 종자를 꿈속에서 성취하네. 어떤 것이 어, 어떤 것이 어떤, 어떤 것 되며 어찌하여 어떤 인이 되고 하는 바는 무슨 뜻이 됩니까? 원컨대 저희를 위해서 말씀해 주소서. 한의 마음에서 고요함을 버리고 있다 없다는 금강의 말이 있네. 마음속에 미혹이 견고하여 환이 있다 없다고 말하네. 생멸상이 상하여 상과 가상이 있고 없는 것이니 분별은 오직 의인데 다섯 가지 식과 함께 한다네. 거울 모양과 물의 파도인 것들은 마음의 종자로부터 생기니 만약 심음과 의와 모든 색이 나지 않는다면 그때인 뜻과 같은 몸을 얻고 부처의 땅에 도달하리라. 모든 연과 음과 계는 법의 자, 자체상이니 거짓 이름과 사람의 마음은 꿈과 같고 털바퀴와 같다네. 세간에, 세간을 환과 꿈과 같이 보아서 진실을 얻어 의지하리. 모든 상이 실상과 합하여 침량이 떠나고, 떠나고 성인의 안으로 얻는 경계이니 항상 묘행을 관찰하리. 미혹하여 침낭하는 인으로 세간을 진실하게 여기게 하니 일체의 희론을, 희론은 떠나야 하며 지혜로서 미역에 머무르, 머무르질 않으리. 모든 법은 최상이 없으니 공과 상과 무상이다. <clears throat> 마음이 어리석음에 머물러서 미혹, 무역했기에 분별한다. 분별한다. 모든 법을 말하는 자여 무생을 말함이 아니다. 하나와 둘과 두, 또 둘에서 호련과 자재와 유와 때와 훌륭함과 미진과 연에 의하여 세간을 분별하느니 세간의 종자, 종자는 식으로 저인에 의지해서 생기니라. 벽에 의지한 그림 모양 같아서 사실을 알면 바로 없어지리니 사람이 환상을 보는 것과 같아 생사를 본 것 또한 그러하리. 어리석은 사람은 어둠에서 속박과 해탈이란 생각을 일으키니 안과 밖과 밖의 여러 가지와 모든 법과 인연이니 이와 같이 관찰하고 수행하여 고요한 곳에 머무르고 훈습에서 무심하면 마음이 훈습과 함께 하지 않는다. 마음은 차별상이 없는데 훈, 훈습이 마음에 얽힌 것이니 때와 같은 훈습으로 의는 식을 따라 나는 것이, 난 것이네. 비단과 같이 마음도 또한 그러하여 훈습에 의하여 나타나지 않으니 물건과 같고 물건 없는 것이 아니기에 나는 호응과 같다 말한다. 아리아의 몸에는 물건이 있고 없음을 떠났으니 의식이 전멸하면 마음이 혼탁한 법을 떠난, 떠날 것이다. 일체법을 깨달았기에 나는 신불이라 말한다. 삼세를 끊었으면 유륵법을 떠났네. 세상법은 내시 상응하며 모든 유는 모두 황과 같으니 이 두 법은 두 법의 최상이요 칠지는 마음에서 난다네. 다른 지위도 또한 성취이고 이 지혜와 부처님의 지혜와 색계와 무색계와 욕계와 열반이여 일체의 마음의 경계여 몸 가운데 가운데를 몸 가운데를 떠나지 않았다. 만약 모든 법의 생김을 본다면 이는 미혹인 법을 낸 것이리. 자심에서 미혹임을 깨달으면 이는 모든 법의 생함이 아니다. 무생은 법의 최상이요 생은 곧 세간에 집착함이니 모든 상을 황같이 볼 것이니 모 법은 최상은 법의 최상은 이와 같다. 자심에서 허망하게 취함이니 모든 법을 분별하지 말지어다. 어리석고 지혜가 없는 이를 위하여 삼승과 일승을 말했으며 또한 무승을 말했으니 모든 성인이란 고요함이래니. 나의 법엔 두 가지가 있으니 상법과 증득함이다. 네 가지 측량하는 상으로서 양과 상법을 세웠노라. 형체와 모양과 수승함과 종자로서 형체와 모양과 수승함과 종자로서 미혹함을 보게 되어 명자와 형체를 분별, 분별을 하지만 성행은 실로 청정하다네. 분별과 분별에 의하여 그러므로 분별상이 있으니 분별과 분별을 떠나면 실체이고 성인의 경계라네. 떳떳하고 진실하고 변함이 아니어서 자성의 사법이며 실체이다.
진여는 심법을 떠났으며 분별을 멀리 떠났다네. 만약 청정한 법이 없으면 또한 더러움이 없으리니 청정한 마음이 있으므로 더러운 법이 있음을 본다. 청정함은 성인의 경계이기에 그러므로 진신인 사법도 없으니 이 모든 법의 최상이 성인의 경계라네. 인연으로부터 세간이 생겼으니 모든 분별, 분별, 분별을 떠나서 황과 꿈과 같다고 하면 법과 보고 법을 보고 해탈을 얻으리라. 얻으리라. 번뇌 분순 여러 가지가 마음과 함께 상응하여 나기에 중생은 바깥 경계만 보고 심법의 최상을 보지 못한다. 심법은 항상 청정하여 미혹으로 생김이 아니다. 미혹은 번뇌로부터 일어나니 그러므로 마음을 보지 못하네. 미혹은 미혹이 곧 진실이니 다른 곳이라 놔둘 수도 없다. 음도 아니요 다른 곳도 아니니 음과 행을 여실로서 관찰하리. 하리. 견과 능견상을 떠나서 만약 유위법을 보고 자신과 세간을 본다면 저 사람은 능히 상을 떠날 것이다. 유심미법을 보지 말며 외의를 분별하지 말고 진여관을 머물러서 마음의 경계를 벗어나야 하리. 마음의 경계를 벗어나고서는 모든 고요함을 멀리 떠나서 수행하여 고요함에 머무르면 수행자의 고요함에 머무르리, 머무름이리라. 마연을 보지 아니해도 저절로 고요하리니 모든 원이 청정함에 의하여 지와 무아에도 고요하리라. 마땅히 마음의 경계를 관찰하며 또한 지혜의 경계도 관찰하고 지혜로서 경계를 관찰하여 상에 미하지 아니하리. 마음의 경계는 고재이고 지혜의 경계는 집이며 이제와 불지는 반야의 경계라네. 과의 어둠과 열반과 또한 팔성도로 일체법을 깨달아서 청정한 불지를 얻으리니 눈과 색과 밝음과 허공과 심과 의와 같은 것들이 화합하여 식이 아리아로부터 난다네. 난다네.